구독은 자유입니다. 첫 내용으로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이 있습니다. 시련의 장 자비 규칙이 발동되는 점수 조건이 증가했습니다. 기존보다 늦게 끝난다는 것이겠죠. 기본 점령, 강철 깃발 점령, 폭발, 패권은 60에서 70점으로, 거점 점령, 강철 깃발 거점 점령은 50에서 60으로, 격돌은 40에서 50으로 변경됩니다. 이제 경쟁 등급 조정이 플레이어와 로비 간의 실력 격차의 비중을 기존보다 적게 이용합니다. 오시리스의 시험 안료, 가려진 선망을 장착할 수 없고 수집품에서 찾을 수 없는 문제가 수정됐습니다. 던전 베스퍼의 주인에서 벽뚫기를 이용해 첫 번째 전투를 넘어갈 수 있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레이드 구원의 정원에서 숨겨진 상자를 열면 방어구만 주는 문제가 수정됐습니다. 이제 무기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전투를 넘기고 숨겨진 상자를 찾는 방법도 공유되고 있으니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정의 임무 앙코르에서 특정 비밀 업적을 시도할 때 죽지 않고 후반부에 도달하면 오류가 발생하는 문제가 수정됐습니다. 메아리 활동 침입 실행에서 전문가 버전으로 실행하면 오류가 발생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에피소드 망령에서 아이도의 토닉 퀘스트를 획득할 수 없는 문제, 10% 토닉 버프를 잠금 해제해도 핵심 현장 연구를 획득한 캐릭터에게만 영향을 주는 문제, 1주차 시즌 도전 맹공격 파멸의 힘 설명에 전문가 난이도가 있음을 표시를 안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헌터 머리 경위 충성서약 가면에 빙결된 대상을 시공 근접 능력 위축의 칼날로 처치할 때 능력이 발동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 능력으로 나온 위축의 칼날 파편들은 더 높은 중력을 적용해서 떨어지는 속도가 증가해 범위가 줄어듭니다. 무기 특성 가중치 게이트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마스터 잊혀진 구역이 아닌 다른 장소에서 더 많은 특성을 가진 제조사 무기가 등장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이번 가중치 게이트 사건과 관련한 보상으로 11월 20일부터 벤시가 엄선한 고정된 특성풀을 가진 무기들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장비들 중 일부는 특정 던전을 소유하고 완료해본 경험이 있어야 하죠. 하지만 다른 장비들은 아무런 비용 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미광채, 강화코어 그 어떠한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관련해서 어떠한 측면에서도 번지가 의도한 테스트는 아니라고 하며 피드백을 들어오는 대로 면밀히 살펴보고 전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라이브 서비스 게임인 만큼 끊임없이 바뀔 거라고 하네요.
황혼전 핸드 캐논 어제의 질문에 머리 추적기 특성의 메커니즘이 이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몸통을 맞추면 에임 어시스트가 증가하지만 약점에 대한 데미지 배수가 증가하지 않는 문제가 있었죠. 이 문제는 망령 2막이 진행되면 패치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던전 베스퍼의 주인에서 공허 활 궁에 대한 패치가 언제 진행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것 때문에 아예 능력 자체가 발동이 안되죠. 이건 중간 시즌 패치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니 2막에서 3막 사이에 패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타이탄의 전기상 의식 상실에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의식 상실이 발동하면 일반 근접 공격의 데미지가 9% 정도 떨어지고 광적인 칼날도 데미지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합성 근육도 기존보다 데미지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것도 엄연한 버그이며 번지도 알고 있습니다. 향후 업데이트를 위한 수정 작업이 진행 중이며 알려진 문제로 정보를 공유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루머 소식으로 앞으로 있을 컨텐츠 중 고대의 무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데스티니 1에 있었던 고대의 감옥 컨텐츠를 이용한 것인데 여기서 획득 가능한 무기가 무엇인지 궁금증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빈티지 무덤 무기 토닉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무덤 무기가 완전히 공개가 되지 않았고 심지어 빈티지는 옛날 무기를 의미하는 것인데 어떠한 것들이 등장할지에 대해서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되는 추측은 뒤엉킨 해안 정착지 무기 컨셉이라던가 이전에 복각된 꿈의 도시 무기지 않나 추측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데스티니 1 고대의 감옥 무기가 복각하는 것인가? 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무기가 등장할까요? 아니면은 등장하지 않을까요? 다음은 데스티니 라이징에 대한 짧은 소식입니다. 데스티니 1 같은 경우 가장 인기 있었던 컨텐츠를 꼽으라면 당연 참새 레이싱을 선택하는 사람이 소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데스티니 라이징에선 참새 레이싱이 있다고 하죠. 정작 본가 후속작에는 없는데 외전작에는 있다는 게 신기하죠. 그리고 데스티니 라이징에 대한 평가는 호평 쪽이 더 많습니다. 원신화되었다라는 말이 나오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나쁘지는 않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레이드도 구현되어 있고요. 그런데 몇몇 음성 대사에 AI가 생성한 음성 대사가 사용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녹음한 것이 아닌 AI가 목소리 연기를 한 것이죠. 비슷한 예시로는 넥슨의 더 파이널스가 있긴 하지만 외국에선 AI 음성을 사용하는 것에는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쪽이 좀 더 많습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는 아직 제작 단계가 알파 등급인 만큼 일시적일 뿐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AI 목소리 퀄리티는 점차 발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예시로는 심창섭님 노래만 들어도 알 수 있고요. 목소리 변조 기술력을 보고 싶으시다면 컴퓨터 언어 사과 선생님을 찾아가시면 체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이렇게 된 거 나도 그냥 버튜버로 전직해.